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들에게 동화를 어떻게 들려줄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머님들은 아이들에게 어떤 동화를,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실까요? 아마 제가 생명감각 이야기할 때 동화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드린 게 있어서 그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제 얘기를 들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아이들에게는 동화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통해서 내가 그 동화의 주인공이 되어서 아이들은 아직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세상에 대해서 한 발 한 발 디딜 수 있고 나도 해낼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동화들은 아이들을 초대해주고 상상의 세계로 가서 무엇인가 현실에서 내가 이루지 못한 것들을 이뤄낼 수 있을 거에 대한 기대를 갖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야기를 들려줄 때 제가 어머님들께 생명감각 이야기할 때 아이들에게는 전래동화가 적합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전래동화들을 많이 어머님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 전래동화 중에서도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주는 동화들이 있는데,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교사였을 때도 그렇고 지금 선생님들에게도 초기 적응을 하는 3월에는 주먹이라는 동화를 들려주게 하고 있거든요. 그 주먹이라는 동화를 아시는 어머님들도 계시겠지만 주먹이라는 동화를 또 오늘 처음 경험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들려줄 때에는 우선은 계절에 맞는 이야기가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지금 시대적으로나 계절적으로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는 무궁한 것들을 같이 겸할 수 있게 상상의 나래를 피고 또 주변에서 일어나는 상황하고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아이들은 훨씬 더 지금 계절과 맞는 동화들이 아이에게는 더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동화들은 주먹이라는 동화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해드린다면 주먹이는 태어날 때부터 주먹만 하고 어른이 되어서도 주먹만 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아빠와 함께 낚시를 하러 갔다가 아빠 주머니 속에 놀고 있다가 밖으로 나와서 세상을 보니까 풀밭이 숲속 같아 보이는 거예요. 주먹이는 주먹만 하니까요. 그 아이가 숲속을 막 풀숲을 헤치고 다니다가 소가 풀을 뜯어먹는데 같이 함께 소 뱃속으로 들어가서 그 그 뱃속에서 아, 내가 아빠 말을 듣지 않고 이렇게 밖에 나오게 되니까 이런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경험하고 소의 똥으로 밖으로 나와서 또 아빠를 찾아 길을 떠나다가 매에게서 또 잡혀가지고 하늘을 날다가 또 매가 떨어뜨려서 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아빠 뱃속에서 물고기 뱃속에서 아빠를 기다리다가 아빠의 낚시에 그 물고기가 잡히면서 다시 아빠를 만나는 그런 이야기예요. 아이들이 처음 어린이집이라는 곳에 오면 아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낯설거든요. 그래서 소의 뱃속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매한테 잡혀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이런 과정들이 초기 적응을 하는 아이에게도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지지만 나중에는 아빠를 다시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았다는 그 이야기는 초기 적응을 하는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laughs> 숨가쁘게 어려움들을 막 경험하는 상황이 나와 비슷하지만 내가 여기서 즐겁게 잘 지내고 지혜롭게 잘 지내면 우리 엄마는 나를 만나러 어린이집에 올 거야 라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또 용기를 갖고 내가 이 어린이집에 잘 다니면 우리 엄마 아빠도 모두 행복해 할 거야. 그리고 나도 행복할 거야 라는 걸 그 이야기를 통해서 아이들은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래 동화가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전래 동화 속에서는 무엇인가 아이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아이들이 주인공이 되어서 다 경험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약하고 어리고 힘없고 이런 주먹이 같은 아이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다 경험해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라고 끝나는 권선징악 같은 부분들, 또 착한 사람들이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아이들은 동화를 통해서 아, 이렇게 열심히 부지런히 또 착하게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앞으로 내가 꿈꾸고 기대하는 세상이구나라는 걸 그런 동화를 통해서도 아이들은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는 작고 힘없고 보잘것없지만 나도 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용기를 가지게 되는 것도 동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야기 들려주기를 할 때 부모님들은 전래동화라는 부분도 잘 선택해서 들려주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전래동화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전래동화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전래동화들을 어머님들이 나라별로 찾아보신다면 정말 예전의 정신세계는 다 함께 좀 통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동화들이 굉장히 비슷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각 나라마다 일어난 일이지만 그 일어난 일들도 그 나라의 어떤 내지는 지금 이 아이가 성장해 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로 잘 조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그림 형제들이 동화를 모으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그 동화를 모아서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동화로 만들기까지, 그게 이제 아마 우리 동화라는 거의 어떤 시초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동화를 모으다 보니까 그림 형제 동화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동화도 그렇고 뭐 유럽, 아시아권 뭐 다 동화들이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것도 그림 형제가 그런 동화를 모으면서 알게 된 것 같고, 저도 너무 궁금해서 세계 여러 나라의 전래 동화들을 좀 찾아봤는데 정말 너무도 신기하게 다 연결되어 있구나라는 걸 저도 발견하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동화들도 연령에 따라서는 조금 다르게 들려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들려주는 사람이 어떻게 들려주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은 이 동화를 굉장히 즐겁게 그 속에서 아이들이 다 경험하면서 동화를 들을 수 있는 반면에 어떤 아이는 이제 이 동화는 듣고 싶지 않아 하고 귀를 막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동화를 들려주실 때에도 굉장히 아이들을 생각하고 어떻게 들려주는 것이 좋을지를 연구하시는 것이 필요하다. 요즘에 이제 어머님들이 바빠서 이야기 책을 들려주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뭐 CD라든지 아니면 태블릿 PC에 뭐 동화, 뭐 아니면 요즘에 뭐라고 할까요? 뭐 KT든 뭐 이런 SK든 뭐 이런 데에서 동화나 아니면 아이들의 어떤 학습을 위한 어떤 패키지로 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들이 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면 어머님들도 아실 거예요. 진짜 이야기 속에 들어가면 굉장히 무섭거나 두려운 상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들은 아이들은 그냥 삶을 살아가는 자체에서 일어난 하나의 일이라고 그냥 가볍게 흘러 넘어가는데, 만약에 어머님들이 그걸 너무 부각해서 무섭게 나오는 그 뭐 괴물이 나왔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그런 것들을 다 무섭게 표현을 하거나 목소리를 변형하거나 아니면 뭐 눈빛을 부라리거나 뭐 이렇게 한다고 하면 아이들은 굉장한 두려움을 갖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야기책을 사주실 때에도 내용적으로 조금 이건 우리 아이가 지금 보기에는 너무 무서운 내용 아니야? 그 무서운 것 같아. 이거는 지금 들려주고 싶지 않아. 아니면 이 동화가 좋은 거는 내가 알고 있지만 지금 내 아이의 연령에 맞을까라고 생각해서 조금 더 변형된 책들, 좀 순화된 책들이 있는지 찾아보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순화된 책을 아이들에게 읽어주면 아이들은 두려움 없이 그냥 책을 잘 들었어 라고 어머님들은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이들은 내가 생각했었던 것보다는 이 전개가 그리고 내가 기대한 것과는 달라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들려주는 사람이 얼마나 드라마틱하게 들려주느냐 들려주지 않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에게는 무섭게 각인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어려운 역경을 이렇게 표현하는구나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구연동화는 사실 아이들에게는 별로 좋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거든요. 뭐 호랑이면 호랑이 흉내를 내거나 목소리를 변형하거나 아니면 남자는 남자 목소리, 여자는 여자 목소리 뭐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두려움을 먼저 조성하는 그런 저는 구연동화는 지금 영유아기 시기에는 별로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할머니가 우리에게 들려주시던 이야기처럼 옛날 옛날에 아주 오랜 옛날에 한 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냥 이 정도로. 그리고 언어체보다는 문어체로 들려주는 게 아이들에게는 훨씬 더 편안하게 이야기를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야기를 들려줄 때에는 조용한 분위기에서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머님들이 그림책을 보여주는 거는 저는 조금 지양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뭐냐면 선생님, 제가 교사였을 때도 그랬고 제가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줄 때에는 이렇게 그림이 없는 동화책을 저는 아이들 앞에 가지고 만약에 오게 된다면 이렇게 그림이 없는 그림책을 가져와서 아이들이 이게 무슨 동화지? 아이들이 아직 글씨를 모르는 아이들은 그냥 선생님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책을 읽어주려고 가져왔구나 라고만 그냥 생각할 수 있는 정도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교사가 내지는 엄마가 아이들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엄마가 충분히 많이 읽어서 엄마 스스로도 와, 이 이야기를 내가 아이에게 들려주면 우리 아이가 정말 재밌겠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마가 이 책에 대해서 내면화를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책에 집중하지 않고 아이의 눈을 보면서 이야기를 들려준다면 아이는 엄마와 함께 엄마가 읽어주는 그 동화의 상상 속에 충분히 창의적으로 들어가서 엄마와 함께 이야기 속을 헤엄치고 넘나들면서 이야기가 끝나서 엄마가 그래서 아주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라고 마칠 때 아이들은 긴 한숨을 쉬면서 다행이야. 이 동화의 주인공이 행복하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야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세상에서 아직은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적기 때문에 이런 동화에서 주는 여러 가지의 어려움들이 아이들 스스로에게는 굉장한 큰 의지를 가지게 되어 있고요. 또 동화를 들려주다 보면 아이들이 엄마, 엽전이라는 게 뭐야? 라고 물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어머님들은 어떻게 하세요? 이야기 들려주다가 엽전은 있지? 옛날 돈인데 동그랗게 생기고 가운데 구멍이 뚫렸고 한문이 써 있어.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 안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교사 생활을 오래 하면서 느낀 거고요. 아이들이 엽전이라는 게 처음에는 뭔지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엽전이 뭐지? 엽전이 뭐야? 라고 의심을 하고 알고 싶어 할 때 어머님이 매일같이 그 동화를 한 달 동안 들려주신다면 아이가 처음에는 그 동화의 엽전이라는 걸 이해 못하지만 도깨비에게 매일 엽전 세 냥을 주었다라는 걸 계속 듣다 보면 아, 엽전은 돈이구나. 근데 옛날 돈이어서 엽전이라고 이야기하는구나를 아이들은 동화를 매일 반복해서 듣다 보면 그게 어떤 것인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굳이 얘기해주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이야기 속에서 아이가 스스로가 그 이야기에 풍덩 빠져서 그것이 무엇인가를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자기 스스로가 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머니는 계속 이야기를 아이에게 주입식으로 알려주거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뭘 느꼈니? 여기서 주인공 이름은 뭐였지? 라고 아이에게 되묻는 거는 아이가 충분히 행복하게 들은 이야기들이 다 사라지고 어떤 내용적인 거에만 각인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지식으로만 남지 아이가 삶에서 살아가는 어떤 힘을 얻는 거에서는 굉장히 멀어지게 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실 때에는 그림책을 먼저 보여주기보다는 엄마가 구연이라고 해서 아까 이야기한 드라마틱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려주신 다음에 나중에 이 아이가 엄마랑 뭐 서점을 갔을 때, 엄마가 들려줬던 들려줬던 신데렐라 책이 여기 있네 하고 아이가 신데렐라 책을 딱 펼쳤을 때 자기가 상상했던 신데렐라의 모습과 또 그림책에 나온 신데렐라의 모습이 굉장히 다른 것을 알게 될 거예요. 근데 우리 어른들은 어때요? 신데렐라 하면 제가 떠올리는 <laughs> 신데렐라를 어머님들은 아마 다 떠올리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구연동화로 그림책을 안 보고 이야기를 들었던 아이들은 굉장히 실망한다고 해요. 그림책을 보고 내가 생각했던 신데렐라는 훨씬 더 아름다운 옷을 입었었고 훨씬 더 멋진 예쁜 공주였는데 책에서 나온 신데렐라는 너무 조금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실망스러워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걸 제가 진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들에게는 아이에게 상상할 수 있고 또 기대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지를 좀 남길 수 있는 부분을 아이들에게 좀 줬으면 좋겠고, 또 제가 얘기한 것처럼 계절에 맞는 동화를 주시는 거와 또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 달에 한 개의 동화를 들려준다고 얘기했잖아요. 한 달에 한 개의 동화를 들려주면 아이들이 너무 재미없어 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머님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좋아하는 책은 어제 봤던 그 책이에요. 왜 아이들은 이렇게 매일 똑같은 책을 읽는데도 아이들은 즐거워할까요? 아이들은 다음에 무엇이 올지 알고 아이가 흥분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다음에 뭐가 올지 몰라서 두려워하기보다는 아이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시 반복해서 읽는 것들에 대한 즐거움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아주 어린 연령의 아이들에게는 이렇게 흥부놀부라든지 콩쥐팥쥐라든지 이런 동화가 어울릴까요? 아주 어린 아이들에게는 커다란 순무 이야기 아시죠? 할아버지는 물을 잡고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허리를 잡고 손녀는 할머니의 허리를 잡고 이래서 고양이까지 이렇게 쭉 줄줄이 물을 잡아서 영치기 영차해서 물을 뽑는 그 동화처럼 반복이 되는 그런 동화, 리듬이 있는 동화는 어린 연령에게 맞는 동화고요. 조금 더 큰 아이들은 아주 작고 힘이 없는 어떤 주인공이 여러 역경을 견디면서 겪으면서 나중에는 공주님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내지는 다시 아빠를 만나서 아이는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라고 끝나는 그런 동화들이 아이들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역경들이 있지만 그런 역경들을 잘 견디면 이 세상에는 행복한 것들이 나도 만날 수 있어 라고 아이들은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은 아이들이 가슴속에 충분히 갖고 있다가 성인이 되어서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도 이야기 속에서도 이런 역경들은 그냥 잘 지나갈 거고 나는 잘 될 수 있어 라는 어떤 삶의 희망이라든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의지를 키우고 즐겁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동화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힘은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부족함들을 채워줄 수 있는 테라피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말로써 막 너는 왜 이게 안 되니 이렇게 해야지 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이 아이가 용기가 없는 아이고 부끄러움이 많은 아이고 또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이야기 수많은 전래동화 중에서 그 아이에게 맞는 이 이야기가 이 아이에게는 굉장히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세상에 대해서 한 발 더 딛게 해줄 수 있는 동화구나 라는 걸 선생님들이 아이를 위해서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동화를 아이에게 선물로 읽어주시는 것도 저는 그런 테라피에서 아이와 굉장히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고 또 부모님에게도 그런 부분을 설명해서 아이들이 엄마와 함께 동화를 통해서 치유되는 부분, 또 희망과 용기를 잃지 않는 부분, 또 한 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벗어나려고 노력하는 것들을 찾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들도 아이들에게 무분별한 책을 사주기보다는 아이들에게 필요한 전래동화를 또 바로 그림책을 사주기보다는 부모님이 구연으로 한번 들려주시고 그리고 책을 이렇게 선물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동화 모음집은 제가 처음 발도르프 교육을 했을 때 함께 선생님들하고 아이들에게 들려주면 어떤 동화가 좋을까를 찾아서 만든 동화 모음집이에요. 이런 것도 어머님들끼리도 한번 모여서 우리 아이에게 좋은 동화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한번 연령별로 조금 나눠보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이들에게 오늘 밤에는 어떤 동화를 들려주실 생각이실까요? 아이들에게 창작 동화라든지 생활 동화 이런 게 아닌 전래 동화, 또 어린아이가 있다면 리듬적인 동화를 찾아서 아이들에게 들려주시는 거 한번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